말씀드릴 수가 있기 는데요 네. 일단은 지난 창원과의 경기에서 정보 노작으로 예를 몇 카드를 받으면서 응. 오 경기에서 응. 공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. 잘 들어갔어요. 야, 빨리 상대 들어가 있는데요. 하게 내줬고 자 버스 터치 길었는데 일단 통과했습니다. 박승민 엠버션 들어. 박승민의 골자올 시즌 세 골이 있었다고 말씀드렸던 박승민 선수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. 이 점에서 선취골을 뽑아주고 있네요. 네, 김경수 딜도움박수민 아, 지금 볼을 아, 잘 잡았으면 열렸거든요. 자, 오른쪽에 직접 슈팅! 자, 샷을 가야죠! 슈팅. 자, 구겨놓고 다 샷을 슛! 아, 울 때를 맞습니다. 자, 6번 김선수가재치있게 돌려가면서 가장 먼저, 가장 슛! 아! 오늘 만에1 7해를 잘한 김수니다 어, 오, 자, 좋은 패스 나왔고요. 선은 내지 않았고요. 김현수입니다. 오늘 교체 투입 에 들어온 9 김현수 선수가 골을 기록하면서 일단은 <목소리> 자 지금도 잘 두고 들어갔습니다. 자 다시 한번 슈퍼 맞다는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요. 선수에서 돌려 세워놓고. 다시 한 잠옷 출출출출아 한짝 번들합니다. 다른 용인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. 한짝 번들해서 위아래로 조금 더 시간 아오아들어 돼요. 슛! 슛. 아, 짝들니다 자 이걸 또 김정희 어... 골키퍼가 막아내네요. 네. 들어가는 원종. 자 들어가는 원정, 자 원정 골키퍼 가 아, 막아냅니다. 포진했기 때문에 어지간히 좋은 장면을 만들어서는 박생 감독에게 눈초장을 받기 어렵거든요. 네. 아 너무나 아쉬운 장면이네요. 네 마지막으로 실립니다. 결국 최종 스코어는 3대 0. 자 부산교통공사 홈에서 기분 좋은 승리 패를 연패를 끊어내니다 걱정이 많았습니다만은 예, 그대로 상대에게 하면서 아쉽게 3대0 대패를 당하고 말았네요. 글쎄요 오늘 경기 김슬로 위원이 앞서 지적하신 것처럼 그 부산교통공사는 부산교통, 상대 중앙 수비가 아무래도 좀.